나 우리 지금 아까 Dutch pay, d 가 맞아요 콩긋시야 그러니까 왜, 왜 콩긋이 시면 d u 페이가콩긋시고 영어로는 Go Dutch야 오케이 그래서 Let's go Dutch 하면 이게 니가 먹으 이거 내고 내가 먹으내가 <laughs> 내고 그게 Go d u t c h 다 Ever notice that? Okay. Now 그런데 우리가 다섯 명 가가지고 이십만 원 나왔어. 그러면 수업 좀할수 있는 사람 사만 원씩이지. Yes. Ever notice that? Yes. Okay. 그럼 이게 split the bill. Split the bill. Okay. Alright. 그래서 총 나온 것을 다 똑같이 나눠서 내는 거. 응. 네번 이해했어요. Yes. 그게에 고다 조고 다르지. 응. 고다치라는 것은 내가 먹은 거 내는 거야. 오케이. 네번 이해했어요. 오케이. 그러면 스 p l i t 그럼 다섯 명이 가면 다섯 명으로 five ways 하면 돼. 가져. Mm -hmm. okay. Let's split the bill five ways. Let's split the bill w a y 그러면 다섯 명간거 우리 다 각각 똑같이 내자. 그렇게 나눠서 내자 뜻입니다.